안녕하세요. 룰루랄라 다육 로리입니다. 오늘은 룰루랄라 다육의 12번째 판매 영상을 올려드리는 날입니다. 저 토요일마다 잊지 않고 영상 꼬박꼬박 올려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저 예쁘나요? <laughs> 네, 오늘은 포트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들 1,000원짜리부터 시작해서 합식하면 예쁠 아이들 조금 선별해서 제가 영상 올려드릴 거니까요. 오늘도 처음부터 끝까지 저랑 쭉 한번 달려보아요. Let's go! 첫 번째로 보여드리는 아이는 오로라입니다. 이 오로라 문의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셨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는 오로라를 좀 준비해 보았어요. 이 아이 보시면 홍옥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맞아요. 홍옥하고 상당히 닮았어요. 홍옥의 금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아이는 늘어지면 또 상당히 멋진 수형을 내어주는 아이죠. 이 아이는 참고로 지금 한 몸 아니에요. 다 합식으로 포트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들이고 색상 너무 예뻐요. 지금 햇살이 너무 강해서 이 예쁨을 다 보여주고 있지는 않은데요. 지금 이 아이는 파스텔 톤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잘 드는 아이죠. 가격은 너무 착해요. 지금 작은 포트 한 4에서 5cm 포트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 2,000원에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 아이는 합식으로 추천, 추천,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리는 아이는 작은 포트에 식재되어 있는 외두의 파랑새입니다. 아주 로제트 한번 보세요. 짱짱하니 너무나 예쁘지 않나요? 가격도 너무 착해요. 세상에 이 포트에 담겨져 있는 파랑새가 3,000원입니다. 이 파랑새는 이제 점점 묵어가면서 또 치마를 입으면 점점 더 멋짐을 완전 뿜뿜해주는 아이이죠. 저는 파랑새가 그렇게 예쁠 수가 없더라고요. 이 로제트 한번 보세요. 정말 예술입니다. 지금 4에서 5cm의 포트를 꽉 채우고 넘쳐 있고요. 사이즈 많이 작지는 않아요. 요거 외두로 하나 식재해 주셔도 너무나 예쁠 것 같네요. 예쁜 분에 식재해서 아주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3,000원의 파랑새 정말 강추드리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얼른 업어가세요. 3,000원의 파랑새 보여드렸습니다. 세 번째로 보여드리는 아이는 야곱세니입니다. 이 아이 정말 예술이죠. 옆에 제가 사진 하나 띄워드렸는데 한번 물듦 색깔 보세요.
진짜 이 아이는 어떻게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어주는지 정말 신기한 아이예요. 정말 이 아이는 합식으로 강추드리는 아이고 정말 무럭무럭 잘 자라는 아이죠. 정말 합식해서 이렇게 잘 자라주면 아주 멋진 수형을 네, 내어줄 수 있는 기특한 아이랍니다. 이 아이도 동일하게 이렇게 4에서 5cm 포트에 다 합식으로 식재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가격은 2,000원이에요. 진짜 웬걸이에요. 2,000원에 요 아이 여러 개 구매하셔서 정말 멋진 긴 분에 식재해 주시면 늘어지는 수형으로 아주 간드러지게 멋짐을 뿜뿜해줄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안 데려가실 수가 없어요. 야곱새니 2,000원에 데려가세요. 네 번째로 보여드리는 아이는 네, 블루엘프입니다. 이 블루엘프는 뭐 말씀드리지 않아도 다들 아시죠? 정말 예술인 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외두로 식재되어 있는 블루엘프 아주 착한 금액 2,000원에 준비를 해보았고요. 외두인데 외롭지 않아요. 밑에 자구들이 어쩜 이렇게 하나같이 다 가득가득 나오고 있는지 제가 아주 짱짱하고 네, 자구들이 주렁주렁 잘 나오고 있는 아이들로만 잘 선별해서 데리고 왔으니까요. 아마 데려가면 후회 없이 잘 키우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아이도 포트 4에서 5cm 포트에 이렇게 식재되어 있는 아이이고 데려가면 절대 후회하시지 않을 아이 블루엘프입니다. 이 아이 제가 정말 눈 빠지게 예쁜 애들로만 하나하나 골라왔으니까요. 2,000원에 믿고 블루엘프 얼른 데려가세요. 다섯 번째로 보여드리는 아이는 네, 일전에 자연군생으로 한번 보여드렸었던 그 몰라몰라 몰라코입니다. 정말 인기가 너무 많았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이렇게 단독으로 작은 종자포트에 식재되어 있는 외두의 몰라코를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옆에 사진 한번 보세요. 제가 이 아이는 묵으면 묵을수록 짱짱해지고 초콜릿빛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이 아이는 아직 아가아가 하기는 하지만 이 목대와 잎장을 보시면 얼마나 건강하고 짱짱한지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요렇게 작은 종자포트에 식재되어 있는 몰라코 제가 1,000원에 준비해 보았고요. 이 아이는 단독으로 식재해 주셔도 좋고 또는 전체 합식으로 해주셔도 너무나 예쁜 아이입니다. 정말 뭘 어떻게 해도 예쁜 몰라코 1,000원에 안 데려가실 수가 없겠죠. 몰라코 얼른 업어가세요. 여섯 번째로 보여드리는 아이는 네, 얼큰이 에스메랄다입니다. 정말 자연군생의 아이이고요. 에스메랄다 가격은 정말 다들 잘 아시죠? 근데 요렇게 지금 14cm, 15cm 포트에 식재되어 있는 이 에스메랄다 제가 7,000원에 준비해 보았고요.
얘도 외롭지 않아요. 옆에 아가들이 이렇게 주렁주렁 다 달려있고 또 다른 아가들도 이렇게 뿜뿜 샘솟고 있는 아주 예쁜 얼큰이의 에스메랄다입니다. 이 아이는 진한 노란색, 진한 주황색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잘 드는 아이죠. 목대 한번 보세요. 정말 짱짱하니 너무 멋진 자연군생의 에스메랄다입니다. 이 아이는 긴 분에 식재해주기를 권장드려요. 요 아이 에스메랄다 7,000원에 이렇게 착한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는데 안 데려가실 수가 없겠죠. 이 에스메랄다는 무조건 무조건 소장각입니다. 에스메랄다 보여드렸습니다. 일곱 번째로 보여드리는 아이는 아주 멋들어진 내 수형을 가지고 있는 수연입니다. 근데 가격도 너무 멋져요. 요렇게 15cm 포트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가 7,000원이에요. 세상에 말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정말 요렇게 한몸 군생으로 잘 굳혀져 있는 아이이고요. 이 아이는 정말 고난과 시련이 필요한 아이죠. 입장이 정말 깔끔하게 깨끗하게 자라지는 않잖아요. 되게 많이 칠렐레팔렐레한 아이인데 그 시기를 넘기면 정말 아주 동글동글 짱짱하게 너무 예쁜 얼굴을 내어주는 아이죠. 정말 키우는 보람을 느끼게 해주는 아이입니다. 이 수연 다들 하나씩은 갖고 있으시겠지만 요렇게 예쁜 로제트의 수형을 가진 수연 하나 더 업어가셔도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정말 이 아이는 보자마자 안 데려올 수가 없었어요. 정말 7,000원의 수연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이 아이도 얼른 데려가세요. 네, 수연 보여드렸습니다. 여덟 번째로 보여드리는 아이는 네, 이게 뭘까요? 네, 펌킨이에요. <laughs> 이렇게 얼큰이 펌킨 보신 적 있으세요? 아직 네, 잘 따글따글하게 물을 익진 않아서 얼굴이 조금 많이 큰 편이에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목대도 정말 좋고요. 자구들도 이렇게 아가들도 빠글빠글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5,000원에 펌킨 데려가셔서 아주 짱짱하게 잘 굳히시면 아주 예쁜 색감 내어줄 거고 절대 네, 실망시켜드리지 않을 그 펌킨입니다. 요 아이 없다라고 하시면 하나 데려가셔서 예쁘게 한번 또 짱짱하게 그리고 물 한번 예쁘게 기깔나게 한번 키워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아주 키우는 재미가 솔솔솔 솔솔한 펌킨. 네, 5,000원에 요렇게 자구가 빠글빠글 나오는 아이 한번 데려가서 키워보세요.
아홉 번째로 보여드리는 아이는 네, 프리티입니다. 정말 너무나 예쁘네요. 정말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색감도 정말 예술입니다. 어쩜 이렇게 얼굴과 색감 하나 뭐 빼놓을 것 없이 이렇게 예쁠 수가 있을까요? 이 프리티는 정말 너무 사랑인 것 같아요. 지금 대략 한 5cm 이렇게 포트에 합식으로 네, 식재되어 있는 프리티이고요. 가격은 2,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아주 작은 포트에 요렇게 한 포트만 식재해서 따글따글 키우셔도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한 여러 포트 구매하셔서 정말 같이 식재해 주셔도 정말 따글따글하니 너무 예쁨을 뿜뿜해 줄 수 있는 바로 그 프리티입니다. 이 한 포트에 2,000원의 프리티, 네, 얼른 업어가세요. 네, 프리티, 네, 보여드렸습니다. 정말 너무 예쁘네요. 10번째로 네, 보여드리는 아이는 네, 부용입니다. 아주 손털이 보송보송 부들부들 네, 벨벳의 느낌을 주는 아주 고급진 아이죠. 요 아이는 아마 호불호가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 부용 진짜 너무나 좋아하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다육이가 고급지게 예쁠 수가 있을까요? 이 아이는 근데 5cm 포트에 지금 각각 네, 합식으로 식재되어 있는 아이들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가격은 2,000원이에요. 정말 너무 착하지 않나요? 제가 처음 다육이 시작할 때 초보 때 요 부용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세상에 이 부용을 제가 처음에 다 얼려 죽이고 엄청 많이 울었었던 <laughs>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용은 그 이후로 키워보지 않았는데 역시나 지금도 너무나 예뻐서 계속 눈에 밟히네요. 그래서 또 제가 요렇게 한번 데려와 봤습니다. 이 부용 너무 고급진 아이 한번 꼭 키워보시기를 강추드립니다. 11번째로 보여드리는 아이는 네, 엔젤스 핑거입니다. 세상에 이건 또 뭔가요? 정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떻게 이렇게 통통하니 색감 한번 보세요. 진짜 핑크핑크 러블리한 핑크이죠. 정말 너무나 예쁩니다. 언뜻 보면 베이비 핑거 같기도 한데 베이비 핑거보다 잎장이 더 길고 더 통통하죠. 그리고 잎장이 조금 더 많이 큰 편이긴 하네요. 어디에서 제가 포스팅된 거를 보긴 했는데 이게 베이비 핑거하고 뭐하고의 교배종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요즘에는 하도 교배종이 많아서. 근데 네, 그 베이비 핑거보다 조금 많이 길기는 하지만 이 아이 또한 정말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이네요. 이 아이 네, 지금 5cm 포트에 식재되어 있고요. 가격은 3,000원입니다. 정말 너무나 환상적으로 예쁘네요. 이 아이도 제가 보자마자 반해서 데리고 와서 여러분들께 같이 보여드리고 있고, 손톱 한번 보세요. 진짜 변이 되는 아이들도 있고 어쩜 이렇게 하나같이 다 예쁠 수가 있을까요?
이거는 제가 판재로 갖고 온 게 아니라 정말 하나하나 예쁜 아이들만 선별해서 데리고 왔기 때문에 어떤 아이를 골라 받으셔도 다 만족하실 거예요. 이 베이비 핑거, 아이고 아이고 <laughs> 엔젤스 핑거 3,000원에 얼른 네, 업어 가시기를 강추드립니다. 네, 엔젤스 핑거 보여드렸습니다. 12번째로 보여드리는 아이는 네, 먼로 자연군생입니다. 네, 5cm 이상의 포트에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다 3두 이상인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 제가 정말 안 데려올 수가 없었어요. 진짜 로제트 하나하나 또 얼마나 짱짱하니 예쁘던지 제가 요거는 예쁜 분을 식재하려고 몇 개 털어서 한번 보았는데요. 세상에 뿌리도 너무나 튼실하고 떨어지는 아이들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자신있게 강추할 수 있는 아이이고 가격은 지금 이렇게 한 포트에 자연군생인 아이가 12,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정말 소장 안 하실 수가 없어요. 먼로는 정말 갖고 있어도 갖고 있어도 또 갖고 싶은 그런 아이잖아요. 먼로의 자연군생 3두 이상의 아이들, 네, 요 아이는 정말 안 가져가실 수가 없겠죠? 먼로 자연군생 12,000원에 얼른 업어가세요. 13번째로 보여드리는 아이는 네, 먼로 외두인 아이들입니다. 얼굴 한번 보세요. 정말 이것도 예술입니다. 이 아이 지금 분이 대략 15cm 포트가 되고 있고요. 그 안에 이렇게 멋들어진 먼로가 꽉 차 있네요. 이 아이는 지금 가격 1만원에 아주 착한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고요. 한번 보세요. 어떻게 이렇게 짱짱하니 예쁠 수가 있을까요? 이 먼로는 말해 뭐합니까? 정말 소장하고 소장하고 소장해도 또 갖고 싶은 바로 그 신기한 먼로. 그리고 색감, 네, 변하면 얼마나 예쁘게 짱짱하게 잘 무르익는지 다들 잘 아시죠? 10,000원에 이 먼로 외두, 네, 당장 업어가셔야겠죠? 네, 먼로 외두로 보여드렸습니다. 정말 너무나 예쁘네요. 14번째로 보여드리는 아이는 네, 염자입니다. 이 아이 목대 한번 보세요. 자연군생인 네, 염자이고요. 지금 요렇게 밑에 빠글빠글 아가들도 아주 예쁘게 나오고 있죠. 색감 한번 보세요. 색감도 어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을까요? 지금 햇살이 너무 강해서 요 염자의 예쁜 색감을 다 못 내어주고 있는데요. 색감 진짜 환상이에요. 예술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목대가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짱짱할 수가 있을까요? 15cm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 가격은 8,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진짜 안 키우시는 분은 없으실 거예요. 근데 혹시 이 아이가 없다라고 하시면 이번에 이 8,000원의 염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예쁜 염자 보여드렸습니다.
15번째로 보여드리는 아이는 네, 백봉 자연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정말 두말할 것도 없죠. 백봉은 정말 하늘에서 <laughs> 내려준 아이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로제트이며 내 색감이며 하나하나가 다 예쁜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 백봉 상당히 좋아해요. 근데 또 하나는 얘가 물이 고프면 잎장에서 막 수분을 빨아들여서 잎장 반이 막 마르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또 안 예뻐져서 많이 속상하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잎장을 잘라주는 경우들이 있는데, 요 아이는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물 관리만 잘 해주신다면 정말 요렇게 짱짱한 모습 그대로 예쁘게 잘 키울 수 있는 아이입니다. 아주 대품으로 예쁘게 잘 키울 수 있는 아이이기 때문에 요 백봉 자연군생인 아이 18,000원에 한번 데려가셔서 행복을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정말 예쁜 로제트의 백봉이었습니다. 마지막 16번째로 보여드린 아이는 <laughs> 제가 찾으러 가고 있어요. 네, 짜라란. 여기 16번째 아메치스 자연군생입니다. 이 아이 정말 따글따글 너무나 러블리하고 사랑스러운 아이죠. 요 아이는 지금 다 한 몸으로 자연군생인 아이들이고요. 옆에 제가 사진 하나 띄워드려봤어요. 요 아이는 제가 요 포트에 있는 아이를 저희 집 풀분에 식재를 해서 딸딸 묵힌 아이예요. 똑같은 아이예요. 근데 세상에 오른쪽에 사진 너무 따글따글 예쁘죠? 이 아이로 키운 거예요. 이 아이도 여러분 8,000원에 데리고 가서 저렇게 예쁘고 따글따글 건강한 아이로 한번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아이는 판매가 대부분 다 되었고요. 요렇게 수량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착한 금액 8,000원으로 아메치스 자연군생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룰루랄라 다육 12번째 판매 영상 어떻게 잘 보셨을까요? 요 아이들은 지금 판매 영상 보여드렸었던 아이들 합식한 모습으로 지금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이번 판매 영상의 아이들은 제가 정말 하나하나 신중하게 선별해서 잘 골라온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어떤 아이를 데려가도 절대 후회 없을 아이들이고요. 지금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아이들보다 수량 더 많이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네, 많이 많이 데려가 주시고요. 늘 제 영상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언제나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룰루랄라 다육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